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유행한 지 8개월째 되었습니다. 1단계라 하지만은 우리 전 국민들 상황이 그리고 동시에 우리 교우들 상황이 결코 녹록치 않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방역을 더욱 철저히 지킴과 동시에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 우선 직접적으로 사업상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다면 어떻게든지 기도로 무장하고 잘 버티는 힘을 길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언젠가 반드시 코로나 시대는 끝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가 왔을 때 사업상 혹은 경제적으로 다시 재개할 수 있는 준비를 잘 해나갈 수 있기를, 이러한 시대에 영적으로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예배 생활이 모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종교개혁 503년이 되는 해입니다. 지난 500여 년 동안 이 서구라파는 캐소릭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이 위대한 생명의 복음이 어떤 종교에 의해서 감춰진 상태에 있었습니다. 첫째로는 구원에 대해서 심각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율법을 지킨다거나 혹은 수도 생활을 열심히 한다거나 고행에 정진한다거나 혹은 돌아가신 분은 일정 금액을 주고 면죄부를 살 때 지옥에서 연옥으로, 연옥에서 천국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오해가 있었습니다. 성경관에 큰 오해가 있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직접 읽고 말씀을 듣고 구원받고 복된 신앙생활하라고 주신 위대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독일 지역에서 그리고 유럽 지역에서 놀랍게도 자국어 성경이 없었습니다. 또한 그 당시 사제들은 라틴어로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설교 시간은 짧고 수많은 의식이 발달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이 구교를 가보면 예배 중에 설교는 짧고 경건한 찬양이 많고 그리고 각종 예식들이 진행되는 이유가 성경에 대한 강조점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첫 번째 했던 집중화된 작업이 비텐베르 성에 들어가서 일체 외부 활동을 하지 않고 24시간 중에서 15시간 이상씩 집중해서 성경을 번역하는 일을 했습니다. 오늘날도 독일어로 언어를 사용하는 모든 지역은 이 루터의 성경을 기본으로 읽고 있고 또 사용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루터는 성경에 무지한 백성들로 하여금 성경의 밝은 백성이 되도록 강력하게 성경적 설교를 진행했고 성경을 읽도록 강조를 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성상관이 잘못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직접 기도할 수 있는데 저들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의 아들 앞에 두려워서 나가지 못하고 인간 마리아 성상 앞에서 혹은 유명한 프란체스코와 같은 성인들 앞에서 기도를 해서 그 성인들을 통해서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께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잘못된 기도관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예배에서 은혜 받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루터와 칼빈, 쯔빙글리 이 종교개혁가들이 첫째로 직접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받도록 외쳤고, 백성들이 직접 성경을 읽도록 도왔고, 그리고 마리아나 유명한 성인들을 통해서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께 직접 나아가서 기도하도록 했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도록 해박한 성경 설교가 진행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히 오는 주일 10월 25일 종교개혁 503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전교인이 한번 예배를 회복하는 주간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가능한 한 이제 코로나 1단계로 우리 교회가 방역을 철저히 지키는 만큼 직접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가피하게 교회에 나오지 어려운 분들은 영상 예배를 드리되 마치 교회에 오는 심정으로 정장으로 차려입고 샤워를 하고, 그리고 10분 전에 딱 마음가짐을 갖고 온 가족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영성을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이번 가을 첫 번째 총동원 예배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는 주일 오시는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아주 값진 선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분들은 가족 예배 중 끝나고 나서 인증샷을 우리 목회팀에게 보여주면 역시 동일한 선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우리가 이번 가을 영성을 회복할 것이냐?
유명한 복음전도자 후안 카를로스가 기도하십니까? 라는 책을 썼습니다. 기도에 관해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기도할 때 은혜 받는가 아주 상세하게 나온 책인데, 독후감을 제출하신 분들 중에서 교회가 시상하고자 합니다. 이번 가을 영성을 회복하는 기도가 심령 깊이 외쳐지고 고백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3일 전 그리스도를 본받아 30일 묵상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저녁에 읽을 것을 제가 아침에 읽었어요. 원래는 아침은 큐티, 저녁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책을 읽도록 돼 있지요. 아주 읽으면 읽을수록 감칠맛 나는 영성 깊은 글들이 담겨 있습니다. 매일매일 30일 동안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묵상의 글들을 읽으면서 그리스도를 깊이 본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2020년도 가을 코로나가 대한민국을 강타했다 할지라도 우리 안디옥의 모든 교우들은 영성 회복의 가을이요, 주님을 깊이 닮는 가을이요, 예배가 충만한 가을이요, 모든 성도들이 예배를 회복하는 축복의 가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영광의 주님, 이번 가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특별히 10월 25일 교회에 나와서 영상으로 총동원해서 예배 드릴 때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번 가을 기도하십니까? 이 책을 읽고 은혜를 받을 때 주님, 우리 모든 교우들이 일정 시간 정해서 기도함으로 심령의 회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30일 동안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깊이 배움으로 예배 충만, 예배 회복의 축복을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주일날 뵙겠습니다.